안녕하세요. 종이접기 작가 기미로입니다. 이번엔 오랜만에 강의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한 장으로 쉬운 사슴벌레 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늘 제 작품들 풀 영상이나 강의 등을 부탁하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으신데요. 씨피가 없는 작품은 저도 다시 못 접는 작품들도 있고, 씨피가 있더라도 너무 오래 걸리고 어려워서 알려드리기 어려운 작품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작품이 바로 이 작품인데요. 작년에 접은 작품의 다듬기를 조금 수정해서 만들었습니다. 지금 제가 쓰는 종이는 이전 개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습자지입니다. 광고는 아니지만 구매 링크는 설명란에 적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저는 더 크고 누런 종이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바깥으로 나올 면이 위로 올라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 펼쳐주시고 또 다른 방향으로 반으로 접어주실게요. 이제 다시 펼쳐서 뒤집어주세요. 이제 대각선 방향으로 선을 내줍니다. 다시 펼쳐서 다른 방향으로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쳐서 삼각주머니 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십육 등분을 내고 접는 건데 등분을 내지 않고 접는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점을 이 점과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펼쳐주시고 이 점을 이 점에 맞춰서 이 점을 이 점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펼쳐주시고 이 점을 이 점에, 이 점을 이 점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이를 한 장만, 한 장만 펼쳐서 여기 나 있는 선대로 눌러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다 되셨으면 맨 위에 한 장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이 점을 이 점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대로 한 장을 넘겨주시고 이 선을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이 점을 이 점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다시 다 펼쳐주세요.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다 되셨으면 이제 종이를 그대로 다 펼쳐주시면 됩니다. 다 펼쳐주시면 이런 사각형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다 넣어접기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는 다시 올라오면 됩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합니다. 이쪽도 아까랑 똑같이 해주실게요.
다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걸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반복 작업이니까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다 접으시면 이렇게 막대기 모양이 나오고 펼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오면 잘 된 겁니다. 종이가 충분히 작아졌으니 이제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앞에서 한 장만 넘겨주시고 이 사이를 이렇게 넣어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 안쪽도 똑같이 넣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펼쳐서 이 부분을 눌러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위에 부분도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 사이에 있는 부분을 끄집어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사슴벌레의 이 소슴판 모양이 나옵니다. 뒤집어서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은 사슴벌레 바닥 쪽이기 때문에 소슴판 만드는 작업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아까 접었던 부분을 펼쳐주시면서 위로 쭉 올려줍니다. 그 다음까지도 올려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도 펼쳐주시면서 위로 쭉 올려주세요.
그리고 뒤집어 주시면 이 부분이 사슴벌레의 턱 부분이 됩니다. 이제 사슴벌레의 턱 부분을 대각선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렇게 절반 정도를 뒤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 접기로 사슴벌레의 머리가 될 부분을 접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 계단 접기로 사슴벌레의 딱지 날개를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다리가 될 가지들을 펼쳐줍니다. 이제 다리를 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다섯 개의 다리도 똑같이 얇게 만들어주세요. 다리를 다 얇게 했으면 앞으로 다시 뒤집어서 몸통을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작년에 제가 처음 곤충을 창작할 때 접었던 사슴벌레 시리즈를 다듬기를 수정해서 다시 접어봤는데요. 눈이라던가 더듬이 같은 건 생략이 되긴 했지만 십육 등분이라는 적은 등분과 시간으로 비율 좋은 사슴벌레를 접을 수 있어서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물론 제 곤충 작품답게 지금 하고 있는 이 다듬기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듬기를 하기 위해서는 얇은 종이가 필요하고요. 색종이로도 접을 수 있는 작품들도 좋지만 곤충은 곤충에 맞는 종이로 접을 때 가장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직 못 써본 종이가 참 많습니다. 저도 이 습자지를 작년에 우연히 발견해서 접어봤더니 질이 너무 좋아서 추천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가끔 새로운 종이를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종이가 여태껏 찾지 못했던 보물일지도 모르니까요.
이렇게 턱을 좀 휘게 해주시면 한 장으로도 접을 수 있는 쉬운 사슴벌레가 완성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멋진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